안녕하세요. 오늘은 70세 이후 노년기의 건강을 지키는 7가지 실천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의 기능은 점차 약해지고 작은 생활 습관 하나에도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70세 이후에는 생활 습관 관리가 곧 삶의 질을 좌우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노년기에 꼭 지켜야 할 핵심 건강 습관 7가지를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니 끝까지 들어보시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바로 규칙적인 식습관입니다. 70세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영양소 흡수율도 낮아지기 때문에 무엇을 먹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노인의 경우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챙겨 먹는 것이 기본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고 소량이라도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데 근육 손실을 막기 위해 두부, 달걀, 생선, 콩류 등을 자주 섭취해야 합니다. 칼슘과 비타민 D가 부족해지기 쉬우므로 멸치, 우유, 치즈, 두유, 시금치 같은 식품을 챙겨 드세요. 하지만 과식은 금물입니다. 위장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적당히 나누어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짠 음식과 기름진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혈압을 높이고 심혈관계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식습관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작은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노년기에는 근육이 급격히 줄어들고 관절이 약해지기 때문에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볍고 꾸준한 운동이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30분 정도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실내 자전거 타기 등이 좋습니다. 특히 근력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체중을 버틸 수 있는 근육을 유지해야 낙상 위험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단을 천천히 오르내리거나 가벼운 아령을 들고 팔을 들어 올리는 운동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요가나 가벼운 체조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5일 이상, 하루 30분 이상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운동을 하면서 땀이 조금 나고 숨이 약간 차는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무리해서 오히려 관절이나 심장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입니다. 노년기에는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해 탈수에 쉽게 노출됩니다. 특히 물을 적게 마시면 혈액이 끈적해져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1.5리터 정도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셔야 합니다. 커피나 녹차보다는 맑은 물이나 보리차, 옥수수차 같은 것이 더 좋습니다. 또한 수박, 오이, 배 같은 수분이 많은 과일과 채소도 함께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단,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의사의 지시에 따라 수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수분은 노화로 인한 피로감을 줄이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 시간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양질의 수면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루 7시간 전후의 숙면을 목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시간에 자고 규칙적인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줄이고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낮잠은 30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기억력 저하, 면역력 약화, 우울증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필수 습관입니다. 다섯 번째는 건강검진입니다. 70세 이후에는 작은 질환도 빠르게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암 검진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치매 조기 검진은 노년기에 필수적으로 받아야 할 항목 중 하나입니다. 또한 복용하는 약물이 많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약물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중복 처방이나 부작용이 없는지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반드시 의사의 지시에 따라 복용하세요. 스스로 약을 관리하기 힘들다면 약통을 요일별로 구분해 두거나 가족에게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마음 건강입니다. 노년기의 고독은 신체 건강 못지않게 큰 위험 요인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우울증이나 치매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족, 친구, 이웃과의 교류가 매우 중요합니다. 동호회 활동, 봉사활동, 지역 커뮤니티 모임 등에 참여하면 정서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손주와 시간을 보내거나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이 즐거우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고 면역력이 높아집니다. 정서적 건강은 곧 신체 건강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70세 이후에도 삶의 목표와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스스로 할 수 있는 목표를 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하루에 30분 걷기, 새로운 요리 배우기, 책 한 권 읽기 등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뇌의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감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나는 아직 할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이 곧 건강을 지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까지 70세 이후 건강을 지키는 7가지 실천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식습관. 둘째, 꾸준한 운동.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 넷째, 양질의 수면. 다섯째, 정기적인 건강검진. 여섯째, 사회적 교류. 일곱 번째, 긍정적인 태도. 이 7가지는 특별한 기술이나 돈이 많이 드는 방법이 아닙니다. 누구나 일상에서 조금만 의식하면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10년, 20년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실천해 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실천하면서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